안녕하세요. Car MVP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모델, 바로 2025 현대 N Vision 74입니다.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미래형 수소 하이브리드 스포츠카 컨셉으로 전통적인 디자인 요소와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작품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1974년 현대 포니 쿠페 콘셉트에서 영감을 받은 레트로한 실루엣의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이 더해져 독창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낮고 넓게 깔린 차체는 공기역학적인 라인을 자랑하며 직선 중심의 LED 라이트와 픽셀형 리어 램프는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와이드 그릴과 샤프한 범퍼 디자인은 고성능 스포츠카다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휠은 20인치 이상으로 크고 스포티한 느낌을 주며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움과 파워풀함이 공존하는 디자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외관의 레트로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최첨단 기술이 반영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으며 고해상도 디지털 클러스터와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항공기 조종간을 연상시키는 형태로 하이퍼카 느낌을 더욱 살려줍니다. 시트는 경량화된 스포츠 버킷시트로 착좌감과 지지력이 뛰어나며 카본파이버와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실내 곳곳에는 LED ambient light가 배치되어 감성적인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합니다. 버튼식 기어 selector와 터치 방식의 센터 콘솔은 현대의 미래지향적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N Vision 74는 수소 연료전지와 배터리 기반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출력은 약 670마력, 최대 토크는 900Nm에 달합니다. 제로백, 즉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단 4초대에 가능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250km 이상입니다. 듀얼 모터 방식의 후륜 구동 시스템은 정교한 토크 vectoring이 가능해 트랙 주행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냉각 시스템 또한 독립적으로 설계되어 배터리와 연료전지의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수소 연료와 전기 배터리를 동시에 활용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은 주행거리를 약 600km 이상으로 확보하며 충전 시간도 짧아 실용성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줍니다. 가격에 대한 부분은 아직 양산형이 아닌 콘셉트 기반이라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양산이 이루어진다면 한화 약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한정 생산이 이뤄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희소성과 상징성 면에서 높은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는 이 모델을 통해 미래 N 브랜드의 방향성과 기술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으며 퍼포먼스와 디자인, 친환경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r MVP였습니다.